애들은 그냥 무시해요. 스루 하세요.
그러면 자, 우리 고민보다 고 우리 할로윈 특집으로
일단 지는 사람 빼고 나머지 어떻게 정해?
나머지 다 똑같지 않았어?
나머지는 똑같아요.
나머지 다 똑같아요. 이거 여섯 명이 다.
아, 푸마 입었다.
여섯 명장이.
아, 그게 그냥 아무거나 입으면 돼요.
한 명은 백설공주를 입으면 됩니다.
옷이 다 똑같아요.
자,
이거는 적극적으로 정국이가 의견을
그렇죠.
제가 정국이가 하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냈고요. 네.
따끈따끈하게 어제 냈어요, 의견을.
네. 어제
아니 갑자기 하자 그러더라고.
근데 불쾌한 제가 항상 챌린지가 있거든요.
정국이 아이디어 뱅크야.
자, 자,
진 사람이 한 거야?
진 사람이 백설공주.
진 사람이 백설공주를 하고 사과를 들고 하면 된다.
왠지 나 세 방 안에 결정할 것 같아.
세 방? 세 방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세 방도 아니고 두 방이에요. 세 방도 아니고 두
7명인데?
자, 가위가위보.
방이에요.
자, 가위가위보.
나 진짜 백설공주 싫어.
자, 가위가위보.
우와! 나 난쟁이 하고 싶었다.
아, 저기서 지면은
난쟁이, 난쟁이.
형 난쟁이 아닌데 난쟁이 하면 어떡해요?
자, 가자. 자, 자.
야, 불쾌한 하면 챌린지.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좋아 죽어.
야, 저 진짜
정국아 그렇게 입기 싫었니?
백설공주 한번 보고 싶다.
진짜 뭔가 너무한다.
야, 나 얼마 전에 했잖아, 윤지.
맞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지금 분위기 암울하죠?
야, 잠시만요. 제가 진짜 농담 아니고 너 얘기하고 내가 진짜 꿈에서 잠깐 봤는데 태영이가 했어요.
태영이가 나 뭔가 진영이 할 것 같아.
제가 봤는데, 아니, 제가 진짜 봤어요.
나 태영이가 했으면 좋겠다.
제가 꿈에서 봤어요.
아.
아, 그래도 방탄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있는 정국께서 백설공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방탄 비주얼 두 명이네.
야, 비주얼 두 명이니까
네, 그만 안 했잖아.
비주얼 한 명이
누가 하든
인기도 많이 했잖아.
백설공주를 합니다.
괜찮다.
백설공주냐 진설공주냐.
백설공주.
자, 뭐?
이쁘잖아.
내가 꿈에서 봤다니까.
내가 봤어. 알겠다. 내가
아우, 백설공주 건장하다. 아, 귀여워, 애들. 아, 우리 건장한 백설공주. 지금 애들 다 텐션이 괜찮은데 태영이만 텐션 되게 낮죠?
근데 저 텐션 낮은 게 너무 귀여워. <laughs> 심지어 저 앞머리랑 너무 잘 어울려, 위에 리본이. 이 곡 되게 재밌는 곡이야, 진짜. 사과를 야구공 들듯이 들고 있어. <laughs> 귀여워. 아, 이 안무 너무 좋아. 잠깐만요. 남준이 지금 볼터치 한 거예요? 남준아, 얼굴 좀 잠깐. 아, 애들 다 지금 볼터치 한 건가? 남준이만 한 건가? 아, 애들 다 했네, 볼터치를? <laughs> 애들 다 볼터치를 했네? 아, 귀여워. 저거 봐. 사과를 야구공 들듯이 하니까 뭔가 매력적이야. <laughs> 어쩐지 이 춤이 좀 더 귀여운 느낌이야. 이렇게 옷을 입고 하니까. 근데 마지막에 공주님이 가운데 이렇게 누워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신발 벗겨지고 난리 났다 진짜. <laughs> 야, 박력 있다. 좋아 좋아.
마무리 완벽하네요. <laughs> 태형이 웃고 있는 것 같은데 어깨가 들썩들썩거리고 있는데.
해피 할로윈!
아, 귀여워. 나는 이게 그 왜 저 뭐야 백설공주랑 난장이 보면은 난장이 침대에 백설공주가 이렇게 가로로 눕는 그 장면이 되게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애들 이렇게 누워있고 태영이가 그 위에 올라가서 누워있는 장면으로 마무리했어도 되게 재밌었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드네요. 채팅 좀 볼게요. 제가 영상 볼 때 채팅 잘 못 봐가지고 죄송해요. 집중을 하느니. <laughs> 박력, 박력. 왜 태영이가 왜 욕먹었어? 아이, 저건 일부러 더 하기 싫은 척 하면서 해가지고 재밌는 건데 뭘 모르시네 다들. 그 갭의 그거를 그 포인트를 모르시는구만. 저기서 빵긋빵긋 웃으면서 하면 그게 더 안 웃기지.